행복한 꽃 현아 다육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또 쪼꼬다육앤 마야다육앤 농장에 와서 이렇게 또 묵둥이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여러분 지금 어, 쪼꼬다육에서 묵둥이, 군민 묵둥이, 라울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랜덤 구성으로 열 종 구성된 어, 세트 구매 안 하신 분은 없을 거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어, 그 인기 품종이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어, 웬만한 다육생활 하시는 분들은 <laughs> 다육생활 하시는 분들은 어, 다 아시리라 생각을 하지만 이번에는 대폭으로 바뀌었어요. 구성이 바뀌었고요. 지금 여기 묵둥이 세트들, 묵둥이 세트에 들어갈 다육이들이 여기에 다 있습니다. 이런 양진도 묵둥이 세트에 들어가고요. 그리고 블루 엘프 뭐 여기 있는 랜덤으로 가기 때문에 사장님께서 그동안에 이제 어 많이 그 겹치지 않게 될 수 있는 한 음 겹치지 않게 새로운 구성으로 이제 오늘은 음 보내드린다고 해서 제가 다시 군민 음, 묵둥이, 묵둥이 세트 랜덤 열 종으로 해서 어 다시 한번 이렇게 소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오비리대 이렇게 묵은둥이도 있죠. 그리고 이 아이는 라울이에요. 방금 물을 주셔가지고 지금 아이들이 지금 물방울을 이렇게 맺혀 있는데요. 여기 있는 그 묵둥이들이 사장님 직접 키우시는 거고요. 여기에서 다육이들을 이제 열 종 구매를 해주시면 어, 뽑아서 여러분들께 화분은 포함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뽑아서 여러분들께 열 종을 맞춰서 드리고요. 요런 아이들도 들어갈 수 있고요. 여기 있는 아이들 이렇게 화분에 심어져 있지만 여러분들께서 주문을 해 주시잖아요. 그러면 여기 있는 아이들을 이렇게 맞춰서 사장님이 구성에 맞추어서 이렇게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이런 어, 블루 엘프도 있고요. 와, 이런 아이들은 너무너무 물을 방금 줘서 그런지 너무너무 예쁩니다. 이런 아이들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은 화분에 지금 예쁘게 심어져 있잖아요. 블루 서프라이즈네요. 블루 서프라이즈. 뭐 도테랑 라울, 뭐 누다, 그 문스톤도 있습니다. 에케 문스톤이죠. 이 아이들은. 그다음에 이 아이는 음, 이름은 모르겠네요. <laughs> 이 아이는 모르겠고 미인 종류도 아이들 있고요. 이런 러우도 이렇게 있고, 이런 아이들은 프릴이 있는 수연, 얼굴 큰 프릴 수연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베이비 핑거 묵둥이죠. 이런 누다도 있고, 그러니까 요런 아이들 지금 이렇게 많은데 요런 아이들을 여러분들께서 선택을 해주시면 어, 군민 묵둥이 해서 열 종 세트 오만 원인 거 여러분 아시죠? 아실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그래서 요런 아이들 이제 사장님께서 이 화분을 굉장히 화분에다가 다육이를 오래 심으셔서 키우셨는데요. 요거를 이제 여러분들께 판매를 하신다는 거니까 어, 직접 키우셔서 이렇게 묵둥이를 만드신 거잖아요. 어, 이렇게 건, 어, 묵둥이로 만들어 나와서 여러분들께 이제 판매를 하는 거니까, 지금 이런 어, 러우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세요. 이렇게 지, 저희 집에 있는 아이들과 거의 비슷합니다. 한 이, 뭐 거의 이, 삼 년, 삼 년 이상은 키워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얼굴 안 예쁜 아이들은 사장님께서 골라서 드린다고 해요. 안 예쁜 아이들은 어, 드리지 않고, 요런 어, 나나 후쿠미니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오래됐어요. 오래됐고, 이런 블루엘프도 색감 보시면 아실 거예요. 애들이 어느 정도 세월을 살았는지 <laughs> 여러분들께서 아실, 아실 수 있을 분들은 아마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 아이들 포트째로 가져간 얼굴과 지금 여기 제가 보여드리는 얼굴이 정말 다르거든요. 그래서 저희 집에 있는 묵둥이들도 같은 색을 내고 이런 색깔을 내고 있는데 어, 여기 있는 아이들도 그 정도 시간이 지나서 시간이 흘러서 키워냈다는 거죠. 그래갖고 어, 양지는 너무 이쁩니다. <laughs> 와, 양지 보여드릴까요? 이런 아이들 뽑아서 여러분들께 어, 열종 군민 묵둥이로 해서 어, 구성에 속해 들어갈 수 있습니다. 랜덤이라서 들어가는 분은 또 들어가고 들어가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 있는 아이들을 또 뽑아서 사장님께서 열 종 세트 오만 원에 드린다고 하니까 대박이죠. <laughs> 이런 묵둥이들을 키워내려면 정말 힘들거든요. 이런 아이들도 그렇고 지금 보면 라울도 이렇게 있고요. 아, 이쁘다. 이런 라울은 색감이 이렇게 빨간 라울은 또 처음 봤습니다. <laughs> 이런 아이들, 요 라울 들어갈 수 있고 뭐 누다 이렇게 묵둥이 들어갈 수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런 아이는 지금 살구미인이거든요. 어, 이런 아이도 들어갈 수 있고요. 보면 어, 블루엘프랑 이런 아이들 정말 오래 키우셨다고 해요. 근데 이거를 어, 랜덤 해서 열 종 맞춰서 수연도 있고요. 그래서 오만 원에 드린다고 하니까 어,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받아보신 분들은 또 좋아하시는 분도 계셨고, 저 쪼꼬다육의 묵둥이를 안 가지고 계신 분은 거의 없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저도 세 세트 이상 가지고 지금 키우고 있거든요. 저희 집에 있는 묵둥이들도 이 쪼꼬다육에서 데려온 아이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건강하게 지금 잘 크고 있어서 제가 이렇게 소개를 해드립니다. 와, 이 아이가 뭔지 아세요? 블루엘프예요. <laughs> 블루엘프 묵둥이가 이렇게 따글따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와, 너무 이쁘다. 데려가고 싶다. 이런 거는 콩분에 심어놓으면 정말 예쁜데 <laughs> 저 키우지 않고 이렇게 그냥 그대로 유지만 해도 예쁠 것 같습니다. 그쵸? 이런 아이들도 그리고 러우 보세요. 러우 철화죠? 이 아이는 큐빅 크러스티 같고요. 지금 이 아이는 어, 에오니엄 속 아이 같고, 이 아이는 커스피닷컴 철화. 이렇게 보시면 뒤에 있는 이런 수연도 뽑아서 드릴 수 있고요. 이런 미인 종류도 뽑아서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제가 소개해 드리는 거는 저 매번 쪼꼬다육에서 와서 여러분들께 가장 많이 소개되는 게 창 세트와 군민 묵둥이 세트잖아요. 그래서 이런 러우도 뽑아서 드린다고 합니다. 이렇게 랜덤으로 이 많은 아이들 중에 열 종을 주세요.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뽑아갖고 사장님께서 주신다고 하니까 어, 그거 아시고서 이렇게 필요하신 분께서는 어, 주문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쪽으로 가면 또 준비된 그 구성품에 있는 아이들도 있거든요. 그런 아이들도 들어갈 수 있으니까 한번 소개 한번 해볼게요.
이쪽도 준비가 돼 있어서요. 저쪽 소개해드렸잖아요. 근데 이쪽에 와서도 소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구성이 이제 랜덤으로 가기 때문에요. 저쪽에 제가 화분에 심어준 다육들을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근데 그 거기에 있는 아이들, 아이들도 뽑아서 이렇게 선별해서 같이 열종을 맞춰드리니까 여기 있는 아이도 포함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누다 보이시죠? 누다 군생. 누다 군생도 다 묵어 있습니다. 묵둥이에요. 여기 목대 보이시죠? 어, 요런 아이들로 이제 가게 되는데요. 와, 저거는 꽃 같다. 정말 너무 예쁩니다. 이거 <laughs> 이거 너무 예쁩니다. 그래서 여기 누다도 포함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 화분에 심어준 거는 어, 밭에서 뽑아서 여기다 심어놓은 거라고 해요. 그리고 이 아이는 어, 우리가 알고 있는 맥킨토시 뭐 미인 종류 아이 같은데 그런 아이가 아니라 여기는 제비 모양, 제비 꼬리 닮았다고 그래서 이 아이는 제비 미인이라고 합니다. 와, 이름도 정말 너무너무 다양하죠? <laughs> 그리고 미인 종류는 맞는 것 같은데 이름은 또 제비 미인이라고 이렇게 붙었어요. 그래서 목대 한번 보세요. 목대 굵죠? 그래서 이런 목대를 가지고 있는 이 제비 미인도 포함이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앙팡금입니다. 앙팡금이죠? 금입니다. 그래서 지금 겨울이라서 지금 밑에 좀 약간 잎마름이 있긴 하지만 이런 애들 목대가 굉장히 튼실하고 굵어요. 건강한 아이입니다. 그래서 이 앙팡미인도 들어갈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줄리아라고 있어요. 프릴 종류라고 합니다. 얘도 외두로 된 어, 목대 군생, 목대 군생은 아니지 외두인데요. 외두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줄리아, 줄리아예요. 이런 아이도 이제 포함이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백미입니다. 백미. 백미가 약간 색깔이 노랗죠. 근데 이런 아이는 이제 점차 하엽이 돼서 이런 식으로 하엽이 돼서 이제 점점 없어지고 요 가운데 속잎이 나오죠. 백미 보이시, 보이시죠? 이렇게 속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속잎은 하얗고 이렇게 겉에 라인이 빨간색으로 나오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 노란 잎은 이제 하엽이 될 거라 이런 식으로 변하고 있는 거고요. 안에서 이렇게 새, 새 자구, 새 잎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백미도 가격대가 꽤 가거든요. 그래서 이 백미도 또 포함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백미 이렇게 속잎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 아이도 들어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렉서스입니다. 렉서스 철화가 지금 풀리고 있는 현상도 있고, 지금 이렇게 이런 아이들이 철화였던 아이들이 이렇게 풀리고 있대요. 그래서 굉장히 지금 풍성하게 아이들이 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철화였던 아이가 하나하나 얼굴이 하나하나 얼굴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풀리고 있대요. 그래갖고 지금 이 아이도 지금 포함이 된다고 해요. 렉서스고요. 여기 보면 어, 목대, 묵둥이들입니다. 다 묵둥이들이죠. 이 아이도 이제 밭에서 뽑아갖고 여기다가 포트에다 심어놓은 아이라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또 국민 묵둥이들 열 종 세트 오만 원에 판매가 되는 <laughs> 랜덤이죠. 랜덤. 그래서 저쪽에 화분에 심어준 아이 묵둥이들도 들어가고요. 지금 방금 여기서 지금 보여드린 이런 아이도 들어갈 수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면 뭐 누다도 들어갈 수 있고요. 제비미인 들어갈 수 있고, 또 저쪽에 제가 방금 소개해드린 그 아이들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어, 또 새로운 구성으로 군민 묵둥이들을 어, 만들어주신 어, 쪼꼬다육의 마야다육에 와서 이렇게 또 소개 영상을 해보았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랜덤 구성이 어떻게 되냐면 지금 이렇게 될 수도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랜덤 정해져 있지 않아서 랜덤 구성인데요. 여기 보시면 여기 아이는 이름이 뭐지? 멕시코 미인도 들어갈 수 있고요. 여기 보면은 렉서스인가? 이 아이? 네, 렉서스 방금 전에 보여드렸죠? 그 다음에 누다, 뭐 러우, 화이트 그리니 요런 아이들, 제비미인, 앙팡금, 그 다음에 여기 할로윈 철화, 그리고 홍공작. 여기 보시면 뭐 요렇게 열 개 맞춰서 여기 보시면 백미도 있죠? 이렇게 해서 구성에 맞춰서 이렇게도 갈 수 있지만, 여기서 그 렉서스가 빠지고 다른 아이, 다른 창 조그만 아이가 들어갈 수 있고, 아까 보여드린 블루 엘프 묵둥이 있죠? 그런 아이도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랜덤이라는 거죠. 여러분들께서 정해줄 어, 품종을 정할 수는 없고요. 사장님이 알아서 열 종을 맞춰서 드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새로운 구성으로 한 번 더 소개를 해드렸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꽃 하나 다육이었습니다. 들어가 볼게요.